저 스물일곱, 남자친구 서른넷입니다. 제가 월세 계약이 올해 말에 만료돼서 새로운 집을 알아보고 있었어요. 남자친구도 비슷하게 계약이 만료된다 해서 같이 정보 공유하다가 같이 살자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혼자 있는 시간이 꼭 필요한 사람이라 누구랑 같이 사는 건 힘들다고 했는데 남자친구는 혹시 연애가 처음이라 동거에 부정적인 감정을 갖고 있느냐 묻더라고요. 그건 아니라 했어요. 연애가 처음이긴 해도 제 남동생도 결혼 전에 동거 잠시 하다가 결혼했고 부모님도 보수적인 편은 아니시거든요. 꼭 남자친구가 아니더라도 동성 친구랑 같이 사는 것도 상상 안 해봤던 저이기에 제안이 좀 당황스럽긴 했어요. 근데 월세랑 공과금 기타 나가는 비용 생각하면 부담되는 것도 있었고 남자친구가
너 사회초년생인데 그렇게 해서 돈 언제 모으려고? 나랑 같이 살면서 돈 모아.
라고 하더라고요. 여긴 지방이라 월세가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저희 회사 근처 원룸은 보통 보증금 천에 삼십에서 삼십오, 좋은 신축이나 오피스텔 경우에만 오십이 넘어가요. 제가 살던 원룸도 천에 삼십, 관리비 공과금 별도였고 비슷한 수준으로 구하려고 했어요. 남자친구는 원룸에 살면 좁으니까 둘이 돈을 합쳐서 평수가 좀 넓고 거실이 따로 있는 투룸이나 쓰리룸으로 알아보면 좋겠다 했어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괜찮은 매물이 하나 있었거든요. 거실 있는 투룸이고 이천오백에 육십오였고 큰 방 작은 방 있었는데 저한테 그러더군요.
너 작은 방 쓸 거면 한 달에 삼십만 원만 내. 내가 삼십오 낼게. 너 부담되잖아. 보증금은 내가 다 낼게.
하지만 작은 방은 굉장히 작았고 곰곰이 생각해봐도 굳이 같이 살 메리트가 없는 거예요. 거실이 있긴 해도 방이 너무 작으니까 지금 사는 분리형 원룸이 나은 것 같았어요. 어차피 저는 원래 살던 곳 월세가 삼십이었고 공과금이랑 관리비 포함하면 오십은 기본으로 나갔거든요. 그리고 보증금은 어차피 나중에 돌려받는 돈이고 제가 모은 돈도 꽤 있어서 저는 보증금 내고 저 혼자 사는 게 낫다는 판단이 섰어요. 남이랑 불편하게 동거하고 심지어 작은 방까지 써야 하는데 월세 삼십이나 내고 살기 싫었어요. 거기다 공과금도 절반 내야 하는 분위기였고요. 그렇게 따지면 딱 관리비만 절반으로 줄어드는 건데 그게 저한테 큰 이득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각자 살자고 했어요. 남자친구는 자기가 편의를 충분히 봐줬는데 뭐가 불만이냐. 그럼 넌 나랑 동거하면서 월세 아예 부담 안 하고 살려고 했던 거냐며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월세를 아예 안 낼 생각은 없었지만 남자친구 말이 괘씸해서 그럼 오빠는 월세 낼 생각도 안 하고 여친한테 동거하자고 한 거야? 내 돈 아껴준다 뭐다 하더니 그냥 오빠 돈 아끼려고 동거하자고 한 거네. 내 남동생도 동갑 여친이랑 동거할 때 월세는 지가 다 냈어. 공과금만 반반했지. 그랬더니 난리가 난 거예요. 제가 김치짓을 해서 뭐 숟가락을 얹으려 했다나? 아무튼 자기 혼자 흥분해서 난리 난리를 치길래 됐다고 월세 반반 내주는 여자 찾아가라고 집에 왔는데 본인은 저를 이해 못하겠대요. 이미 헤어진 마당에 이해하고 말고 할 게 없어서 대꾸를 안 했는데 집 앞까지 찾아와서 계속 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결론은 제가 김치녀짓 하려다가 안 되니까 되려 화낸 게 아니냐며 자기한테 진심으로 사과를 하라네요. 뭘 잘못한 거예요? 굳이 따지자면 저런 인간인 줄 모르고 사귄 거? 그거 하나겠죠. 여친 돈 아껴준다 뭐다 말로만 그러더니 결론은 지 돈 아끼고 싶어서 말만 뻔지르르하게 한 주제에 뭐가 잘났다고 큰소리 치는 건지 모르겠네요.
지금이라도 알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야겠죠?